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요, 이제 성장 호르몬에 대해서인데요. 그 주제를 성장 호르몬과 아르기닌이라고 정해봤어요. 이, 많지는 않았는데 댓글이나 이렇게 카톡 아이디로 아르기닌에 대해서 해달라는 문의가 몇 건 있었어요. 어, 그래서 아마 그 문의를 하시는 분은 아마 운동을 하시는 분이 아닌가라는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 그래서 성장 호르몬에 대해서는 이제 한번 영상을 올려야겠다 생각하고 있는 찰나에 또 그런 문의도 있고 해서 같이 묶어서 말씀드릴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아서 오늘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네, 일단, 어, 성장 호르몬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려볼까요? 성장 호르몬은 뇌하수체 전엽에서 분비가 되는 호르몬입니다. 어, 그래서, 어, 다른 호르몬과 근데 다른 게 뭐냐면, 다른 호르몬들은 다 타겟 사이트가 있어요. 그러니까 전에 애들 성장편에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었지만, 그 예를 들면 갑상선 자극 호르몬 같은 경우는 갑상선 세포라는 이렇게 타겟 사이트가 딱 정해져 있어서 그 세포에서만 작용을 하는데, 이 성장 호르몬은 말 그대로 성장 호르몬이에요. 그래서 이 성장이라는 것은 온 전신에서 다 일어나야 되는 거잖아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그래서 이 호르몬은 이름처럼이나 다른 호르몬과 다르게 온 전신의 모든 세포에서 다 작용을 하는 호르몬이다. 이게 이제 성장 호르몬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장 호르몬은 쉽게 말하면, 어, 뼈의 성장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 근육을 성장을 시키죠. 그래서 성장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말단에서 특히 아, 성장이 많이 이루어지잖아요. 그래서 말단 세포 쪽에 특히나 이제, 어, 성장 호르몬은 많이 분비가 되고 촉진이 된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성장기에 있는 아이들에게는 이게 성장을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성장기가 아니라도 일반 이제, 어, 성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어, 세포의 성장과 더불어서, 어, 세포가 손상이 됐을 때, 예를 들면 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거나 뭐 활성산소라든가 뭐 이런 것에 의해서 우리가 손상을 받았을 때 재생을 하고 복구를 하는 그런 기능이 있는 호르몬입니다. 이 성장 호르몬은요, 어, 우리가 인류학적으로 봤을 때 그 유전학적으로 원래 디엔에이상에 그 성장 호르몬이 과하게 분비가 되지 않게끔 설계가 되어 있다라는 내용을 제가 책을 한 두 권 정도에서 이렇게 봤던 것 같아요. 공통적으로. 그러니까 일본에 있는 유명한 호르몬 학자가 써놓은 글에도 이런 내용이 있었고요. 또 유명한 인류학자가 써놓은 글에도 이런 내용을 제가 봤었거든요.
근데, 어, 우리가 인류의 조상이 호모사피엔스잖아요. 근데 이 호모사피엔스 외에도 그 인류의 이제 조상은 아니지만 그 외에도 인류의 종이 이십육 종 정도 있었는데 그게 모두 다 멸종을 했고, 어, 단지 우리의 조상인 호모사피엔스만 살아남았던 이유가 그 성장 호르몬이 과하게 분-, 그러니까 성장 호르몬이 적게 분비가 돼서 뱃속에서, 어, 덜 큰 채로 태어났기 때문이다라는 내용을 제가 봤었거든요. 그런 것에 비추어 봤을 때 이 다른 호르몬과 달리 성장 호르몬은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쉽게 이렇게 빠른 속도로 줄어들 수 있는 호르몬이다라는 겁니다. 원래 설계가 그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 책에 의하면. 그래서 우리가 기준으로 봤을 때 영 세에서 오 세 사이에 굉장히 폭발적으로 이렇게 성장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데, 그 기준으로 봤을 때 약 삼십 대만 돼도요, 이게 그 양의 반토막도 아닌 어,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무려 줄어버리고요. 이제 그 삼십 대가 이상인, 이렇게 뭐 사십 대, 오십 대가 되면 무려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성장 호르몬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그래요. 그 이유가 성장 호르몬이 과하게 분비가 되지 않게끔 우리가 유전학적으로 설계가 되어 있다라는 이제 그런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삼십 대 이후가 되면 이제 성장 호르몬이 이렇게 분비량이 확 줄어들기 때문에 어, 이제 이때가 되면 우리가 보통 이제 신체의 변화가 보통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어, 뭐 근육이 손실이 된다 할지, 의욕이 상실이 된다 할지, 뭐 성욕이 감퇴가 된다 할지, 뭐 이런 또 쉽게 이제 복부 비만이라든가 이런 비만의 성향이 나타난다 할지, 이런 게 주로 봤을 때 삼십 대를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터닝 포인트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에, 어, 물론 딱 성장 호르몬 때문이다라고 이제 그 한 가지만의 원인은 아니지만 이러한 것들이 영향을 많이 미친다라고 이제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성장 호르몬의 역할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성장 호르몬은 이름 그대로, 어, 이제 성장을 시키는 호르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어, 태어나면서부터 오 세 정도까지 폭발적으로 이제 일 차 성장이 많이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사춘기 때 또 이제 폭발적으로 또 이 차 성장기가 시작이 돼서 이제 보통 이제 성인의 키로 마무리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기에 걸쳐서 이 성장 호르몬이 굉장히 아이들에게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근데 이 성장 호르몬이 또 다른 이름으로도 불리죠. 네, 뭐 항노화 호르몬, 또 어떤 분들은 뭐 회춘 호르몬이다, 뭐 장수 호르몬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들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름만 들어도 아, 이 호르몬이 무슨 역할을 하겠구나라는 생각은 아마 드실 겁니다. 그래서 이 성장 호르몬인 경우에는 아이들이 영 세에서 오 세, 예, 그리고 이제 이 차 이제 사춘기 때 이제 많이 크는데, 이 성장 호르몬은요, 그 일생을 통해서 봤을 때 이렇게 많이 분비가 되는 시기가 있고요. 또 이제 시간을 놓고 일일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또 많이 분비가 되는 시간이 있지요.
예, 아시겠지만 주로 이제 밤 열한 시에서 한 시 사이에 집중적으로 이루어지고, 좀 넓은 변역으로 보자면 저녁 아홉 시경부터 새벽 세 시경까지 이 시기에 집중적으로 이제 성장 호르몬이 많이 나온다라고 그래요. 근데 재밌는 게, 그래서, 어, 애들을 키를 키우려면 뭐 밤에 일찍 재워라. 그래서 열한 시에서 한 시 사이에는 반드시 깊은 숙면을 취해야 된다. 이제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그게 맞는 거고요. 근데 재밌는 게요, 이게 그 성장 호르몬이 물론 그 시간에만 분비가 되는 건 분명히 아니거든요. 근데 그 시간에 분비가 되는 이유가 아이들을 키를 키우기 위한 게 아니고 다른 이유가 있어서 그 밤중에 분비가 된다라고 그래요. 제가 그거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이, 이걸 알고 참 재밌었는데요. 이 성장 호르몬이 하는 역할이, 어, 성장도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장년기 이후에는 노화를 억제한다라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수명도 연장을 시켜줄 수 있는 데 관여하는 게 이 호르몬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더 재밌는 거는요, 이 호르몬이, 어, 혈당을 유지하게 한다라는 겁니다. 혈당. 그러니까 우리, 어, 아이들은요, 영 세에서 오 세인 아이들은 우리 기초대사라는 걸 물론 다 이제 하잖아요. 사람들이 기초대사라는 걸 하는데, 아이들은 이 기초대사의 에너지에 그 영 세에서 오 세인 아이들은 무려 팔십오 퍼센트까지, 최고 팔십오 퍼센트까지 뇌에서 갖다 쓴다라고 그래요. 성인이 되면 이게 이제 뚝 떨어져 가지고 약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내외만 뇌에서 필요한다고 하거든요. 근데 그 시기 아이들은, 어, 뇌도 많이 쓰고 또 뇌가 발달이 이루어져야 되는, 그러니까 뇌신경이 이렇게 여물어져 가는 시기잖아요. 그래서 뇌신경의 발달로 훨씬 더 많은, 그러니까 뇌에서 많은 에너지원을 필요로 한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봤을 때 이 낮에 깨어 있을 때는 이렇게, 어, 충분하게 음식 섭취가 이루어지니까 뇌가 저혈당에 빠질 일이 없는데, 밤에 있죠. 밤에 우리가 원치 않게 짧게는 열 시간에서 길게는 약 열두 시간 정도 단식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른들은 상관이 없는데 아이들 같은 경우는 그 긴 시간 동안 뇌가 영양 공급을 못 받으면 팔십오 퍼센트를 소모한다고 하니까, 뇌가 영양 공급을 못 받으면 저혈당 상태가 돼서, 어, 뇌가 위험한 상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성장 호르몬이 밤에 많이 분비가 돼서, 어, 혈당을 계속 생산하게끔 그렇게, 어, 우리가 구조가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밤에, 어, 이렇게 그, 그 시간에 그 열한 시에서 한 시 사이에, 어, 이제 우리가 그 성장 호르몬이 많이 분비가 돼서 우리 몸의 간에 저장되어 있는 그 포도당 형태가 글리코겐이잖아요. 글리코겐이라는 그런 당을 분해를 해서 탄소, 그, 저기, 포도당을 만들어서 에너지원으로 쓰고, 또 중성지방, 중성지방이라는 형태로 저장되어 있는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쓰고, 이제 이렇게 해서 밤에 주로 이제 이 성장 호르몬이 분비가 돼서, 어, 저장되어 있는 형태인 뭐 글리코겐이나 중성지방을 끌어다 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요, 소아인 경우에는 밤에 잠을 충분하게 자지 않으면, 재우지 않으면 소아 비만에 걸릴 확률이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과 똑같은 이유로 성인이 된 경우에도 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거나 일부러 또 아니면 뭐 잠을 잘 수 없는 상황이거나 했을 때 잠을 자지 못하면 어때요? 비만에 걸릴 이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진다라는 말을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소아 비만이나 성인 비만이나 이 수면 그 시간하고 연관이 되어 있는 이유가 바로 이 성장 호르몬의 그런 기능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지금 보시는, 어, 분들 중에 초등학생, 중학생 자녀를 둔 엄마들이 있다면, 어, 이게 밤에 잠을 안 재우면서까지 공부를 시키면 안 되겠구나, 하게 하면 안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까 싶네요. 어, 이 성장 호르몬이 분비가 안 되면 성장만 저해하는 게 아니라, 어, 비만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는 거, 예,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장, 어, 성장이 이루어지고 나서 청장년층이 되면 이 성장 호르몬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요, 어, 근육이, 어, 유지가 되게 하는 역할을 하고요. 남자분이나 이제 남자나 여자나 이제 활력, 그러니까 스태미너라고 그러죠. 활력을 유지하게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이제 어쩔 수 없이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어떤 스트레-, 정신적인 스트레스나 육체적인 스트레스를 받게 되잖아요. 그랬을 때 우리 몸에는 활성산소라는 그런 우리 몸을 녹슬게 하는 여러 가지 활성산소가 몸에서 저절로 생겨나거든요. 우리가 이제 호흡을 하면서 사는 동안에는. 그랬을 때 이 손상된 세포를 빨리빨리 재생을 시키고 복구시키게끔 유도해주는 호르몬이 바로 이제 이 성장 호르몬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청장년기 때도 이런 역할을 해주고요. 노년층이 되었을 때는 이게 아까 말했듯이 항노화 호르몬이라 그랬잖아요. 장수 호르몬이라고도 부르고, 그래서 이게 수명과, 어, 밀접한 관련이 있는 호르몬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 호르몬을, 어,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호르몬은 적게 분비가 되도록 우리 유전자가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우리가 이, 이 호르몬을, 어, 잘 분비가 되도록 끌고 나가야 된다라는 거죠. 오랜 시간 분비가 될 수 있도록, 단지 과하지 않게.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을, 어, 성장 호르몬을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공급을 받아야 되냐라는 겁니다. 이 성장 호르몬에 대해서 이게 꾸준하게 노년기까지 유지하기 위해서 참 많은 노력들을 하세요. 사람들이 정말 운동도 열심히 하고 이 성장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데 도움이 되는 음식이라든가 영양소들을 참 많이 섭취들을 하시거든요.
이제 그런데 이제 이게 또 그렇게 간접적으로 이렇게 자연적으로 분비가 많이 되는 거는 참 좋은데, 이게 인위적으로 이제 분비가 많이 되게 하는 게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물론 이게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에프디에이에서 이제, 어, 이 성장력, 성장 호르몬을 직접적으로 투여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질환에 대해서 이제 인정을 해줬죠. 합법적으로. 그게 이제 아이들 같으면 뭐 터너 증후군이라든가 또 그 뭐죠, 저성장증, 성인들 같으면 뭐 이렇게 뇌하수체에 종양이 생겨서 성장 호르몬 자체가 분비가 안 되거나 근육이 소실되는 질환을 앓고 있거나 했을 때는 이게 이제 승인 합법하에 이제 성장 호르몬을 직접적으로 이제 뭐 주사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투여를 받을 수 있는데, 요즘 이렇게 인위적인 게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이제 그런 겨-, 질환 외에 뭐 아이들 같으면 이제 성장기에 성장 호르몬을 직접적으로 투여를 받거나 또는 이제 일부 그 운동선수들이, 어, 자신의 운동 능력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어, 불법적으로 어떤 이런 약물을 투여를 하거나 또는, 어, 지금 또 어떤 일, 그 부유한 노년층들 있죠. 부유한 노년층이나 또 유명한 할리우드 스타들이 자신의 근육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투약을 받는 경우가 좀 있죠. 그래서 이런 인위적인 노력들, 너무 이제 인위적으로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문제가 되고 있는데, 어, 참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거는 참 바람직한 방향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어, 이 성장 호르몬을 인위적이 아닌 자연적인 방법으로 내 몸에서 스스로 잘 만들어낼 수 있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영양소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두 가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로얄제리입니다. 어, 거기에 들어있는 로얄 락틴, 어, 이 성분이 성장 호르몬과 거의 똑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네요. 어, 그래서 우리 몸에서 성장 호르몬이 분비가 잘 되게 하는데 도움이 되는 영양소가 이제 로-, 로얄제리인데요. 어, 아마 잘 아실 겁니다. 이 로얄제리가 이제 누가 먹는지를, 예, 이제 여왕벌이 먹잖아요. 여왕벌은 일반 일벌보다도 등치도 크고요. 수명도 훨씬 긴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 이유가 바로 이 로얄제리 때문이고요. 또는 이제 물론 인체 실험은 거치지 않았지만 하지는 않았는데 그 이제 파리 있죠. 날아다니는 파리. 이 파리에게 이 로얄젤리 일정량 공급을 했을 때 수명이 아마, 어, 사이즈는 세 배 정도 컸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었고요. 이 수명도 무려 약 한 십 일 정도 길어졌다라고 하네요. 어, 그래서 이 사이즈도 커지고 약 이 파리한테는요, 이게 수명이 이 하루가 사람한테 일 년에 해당이 된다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십일 일 더 수명이 길어졌다라는 말은 십 년을 더 살았다라는 것과 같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 로얄 젤리가 물론 사람한테서는 이런 뭐 어떤 열-, 연구 결과가 없지만 파리를 통해서 아, 성, 그 몸을 성장을 시키고 아, 수명을 연장하는 효과가 있다. 아, 이런 결과가 나와 있다라고 합니다.
뭐 자연적으로 이제 또 성장 호르몬이 잘 분비가 되는데 도움이 되는 영양소가 아르기닌입니다. 이 아르기닌은요, 어, 운동하시는 분들은 참 익숙한, 어, 성분일 텐데요. 이게 필수 아미노산이잖아요. 근데 이게 어떤 역할을 하냐면, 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성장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데 분비 촉진을 하는데 도움이 직접적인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약 충분한 아르기닌을 섭취를 했을 때 약 세 배 정도의 성장 호르몬이, 어, 분비가 촉진이 된다라는 이제 연구 결과가 있고요. 그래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성장, 이게 체성장이 이루어지는데, 그러니까, 어, 뼈나 근육을 키워주는데, 어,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제 또 한 가지는 이제 성인들에게는 이게 뭐 이제 근육을 유지를 시키고, 어, 뭐 골다공증을 예방을 하고 이제 이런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요, 음, 이게 정말 제가 봤을 때는 성장, 성장도 중요하지만 이 기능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어떤 거냐면 이게 혈관이라든가 어떤 근육을 있죠. 이거를 이제 원활하게 확장을 시켜줘요. 그러니까 동맥 혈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평활근이잖아요. 이 동맥 평활근이 확장을 하기 위해서는 이 동맥벽에서 엔오가스라는, 동맥 내벽에서 엔오가스라는 성분이 이렇게 발생이 돼야 되거든요. 내 몸에서 저절로. 근데 이 엔오가스를 발생시키는 데 관여하는 게 바로 아르기닌이라는 성분이에요. 물론 아르기닌뿐만이 아니고 다른 항산화제 성분에 의해서도 이 엔오가스는 많이 발생하는 데 도움은 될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 우리가 혈액순환제라고 알려진 뭐 은행잎 성분이라든가 뭐 이런 다른 항산화제들도 엔오가스를 발생하는 데 도움은 되는데요. 특히나 이 아르기닌이, 어, 하는 게 좋은 역할 중에 이 동맥 내벽에서 엔오가스가 잘 발생이 돼서 동맥 평활, 그 평활근이 잘 확장이 되게끔, 원활하게 확장이 되게끔 유도를 해주고, 심장 근육에서 이렇게 심장 근육이 비정상적으로 수축하지 않고 원활하게 이렇게 확장이 잘 되도록 도와주는 게, 영향을 주는 게 아르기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르기닌 성분이 충분하게 공급이 되면 고혈압을 좀 예방할 수가 있고, 어, 또 중요한 협심증도 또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고, 관상동맥 질환이라든가 동맥경화라든가 또 뇌 쪽으로 가서는 뇌졸중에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잘 아시겠지만 아르기닌이, 어, 비아그라하고 그 같은 기전을 가지고 있어요. 효능을 나타내는 데 있어서. 물론 비아그라처럼 뭐 즉각적이지는 않아요. 그런데 비아그라는 또 즉각적인 반면에 또 그만큼의 또 부작용도 감수를 해야 되는 게 있잖아요. 근데 비아그라는 물론 비아그라, 저기, 아니, 아르기닌은 비아그라처럼 즉각적으로 이렇게 강력하게 효과를 발휘하지는 못하지만 장기적인 측면에서 놓고 봤을 때는 훨씬 더 안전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런 비아그라를 이렇게 수십 대 필요할 때 드시는 것도 괜찮지만, 어, 아르기닌을 꾸준히 드셔서, 어, 그런 음경으로 가는 해면체, 어, 음경 해면체의 그런 혈관이 충분하게 혈류가 공급이 돼서 확장이 잘 되도록 유지해주는 아르기닌을 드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지혜로운 방법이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어떤 거냐면요. 우리 전에 제가 그 통풍 영상 올릴 때, 어, 요소회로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어요. 요소회로. 그러니까 우리 간에서 그 암모니아를 무독화시키는 그 회로가 있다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암모니아를 해독시키는 회로가 뭐 아르기닌이라든가 그 회로가 이제 필요한 게 대표적으로 아르기닌, 뭐 시트룰린, 오르니틴이라는 이 성분이 이렇게 회로가 돼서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가면서 암모니아를 계속해서 이제 요소로 바꿔주는, 그래서 무독화시켜서 이제 체외로 배설시켜주는 그런 과정이 있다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요소 회로의 가장 중요한 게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아르기닌이에요. 그래서 이 아르기닌이 충분히 공급이 되면 우리가 그 저기 질소를 함유한 아미노산계 그 어떤 영양소를 먹었을 때, 단백질을 먹었을 때 이게 몸 안에서 독성을 남기지 않고 체외로 잘 배설되게 하는데 도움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르기닌은요, 음, 제가 대표적인 것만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그 외에도 단백질이기 때문에 또 우리 몸에서 정말 근력 유지라든가 그 외에 다른 역할들도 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 간략하게 어, 성장 호르몬과 어, 그 또 성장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데 도움이 되는 영양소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으면 좋겠고요. 또 제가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